여러분, 저희가 성경 육십육 권을 끝냈습니다. 오늘은 어떤 말씀이 올라오나 궁금하셨죠? 네, 이제 끝나서 <laughs> 말씀은 어, 당분간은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는 또 다른 큐티 거리로 여러분들 찾아오겠습니다. 어, 그나저나 벌써 십일월도 이제 곧 끝나갈 때가 되고 있고요. 아, 세월이 너무 빠르고요. 시간이 너무 빠르고요. 또 음, 사회는 점점 악해지는 것 같습니다. 이럴수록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 꼭 붙잡고 살아야 되겠습니다. 아, 오늘 그냥 이렇게 가긴 아쉬우니까요. 몇 주 전에 어, 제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이 해주신 설교 말씀 짧게 나누고 오늘 빠이 하겠습니다. 아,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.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말씀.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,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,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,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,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. 이 말씀이었거든요. 어, 저도 이 말씀 이렇게 읽을 때마다 아, 그래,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지, 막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런데 어, 여기에 또 아주 귀한 뜻이 있더라고요. 그렇죠. 우린 구해야 돼요. 그러면 받게 되니까요. 그리고 문을 두드려야겠지요. 그리하면 열릴 테니까요. 그런데 그 사이에 있는 찾으라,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이 정말 중요한 말씀이었더라고요. 찾으라. 맞아요. 생각해보면 도대체 뭘 찾으라는 거지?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런 묵상을 안 하면서 그냥 휙휙 넘어갔었나 몰라요. 그리고 열심히 하나님 구합니다 구하고 그 다음에는 그냥 팍팍 두드리고 했었는데 찾으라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말씀이라는 걸 설교를 들으면서 알게 됐습니다. 여기서 찾으라는 말씀은 목사님이 그날 해주신 설교로는 하나님의 뜻을 찾으라는 말씀이라고 해주셨어요. 물론 다르게 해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제가 그날 하나님께 받은 말씀은 그거였습니다. 구하라. 우리가 구하고 있는데 진짜 그 구하는 거에 있어서 과연 하나님의 진짜 뜻은 어떤 것일까를 찾지 않고 그 찾는 과정을 빼고 열심히 구하고 그 다음에 문을 두드리는, 이거는 뭔가 실행이 있잖아요. 찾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로 뭔가 실행에 옮기는, 문을 두드리는 것은 음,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제가 잘 그러거든요. 하나님, 하나님 구하고 그 다음에는 확 나서서 <laughs> 문을 두드리는 듯한 그런 액션을 취할 때가 많은데, 가장 중요한 건 특히 저한테 많이 와닿은 말씀이에요. 잠잠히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일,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보여주실 때까지 잠잠히 하나님을 찾는 일, 하나님의 뜻을 찾는 일, 거기에 정말 더 많이 집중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나서 하나님 뜻이 찾아지면 그 다음엔 문을 두드리는 그런 행동들, 액션들을 취하면서 열심히 하나님의 일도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저한테 되게 <laughs> 필요한 말씀이었기에 오늘 이 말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. 여러분들, 아, 지금 십일월 말이 거의 다 돼가고 있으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일월 일일에 또 낭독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너무 좋은 큐티예요. 그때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 건강하세요. 제가 <laughs> 건강에 관해서는 신애라이프에 여러 개, 어, 앞으로도 올릴게요. 그러면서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. 일월 일일까지는 신애라이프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